자, 안녕하세요. 듀리 개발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더기 선장입니다.
오늘은 오래 묵어서 크게 할인하는 게임들을 매주 추천해주는 매주 할인 영상입니다.
오월 둘째 주네요.
자, 첫 번째 게임은 framed collection입니다.
Framed Collection은요, 이천십팔 년 오월에 러브샤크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을 한 캐주얼 퍼즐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만 오백 원짜리 게임인데 십사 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국어 지원이 음성까지 되는 갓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이야기의 순서가 있잖아요. 순서를 맞춘다고 보면 된다.
네, 각 장면들이 컷신으로 만화책처럼 나누어져 있고 그 장면들을 매끄럽게 연결해서 무사히 탈출을 도와주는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이 매우 짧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할인할 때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예, 예, 재밌어요. 또
자, 어떤 분에게 추천드릴까요?
가볍게 퍼즐 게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어렵지도 않고요.
일단 신선합니다. 이 게임은.
예, 이런 연출이 있는 게임이 얼마 없죠.
음, 지금까지 없던 방식이기 때문에 기존의 게임들에 질리고 무료하셨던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스팀 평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엄청 좋죠.
어, 평가 좋네요. 머리를 써야 하긴 하는데 음,
조금만 생각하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갓게임 미쳤다. 저 보세요.
어, 재밌지만 분량이 작은 게 단점. 근데 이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분량이 적은 건.
예, 괜히 <laughs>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좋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요즘 점점 느끼는 건데 분량이 많다고 꼭 장점이 아니야. 지치죠 좀 하면서 힘듭니다 많이.
<laughs> 텐션도 떨어지고.
두 번째는 graveyard keeper입니다.
네, 그레이브야드 키퍼는요, 이천십팔 년도 팔월에 레이지 베어 게임즈에서 개발한 크래프팅이 가능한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이만 오백 원짜리 게임인데 십사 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묘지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예, 딱 보자마자 떠오른 게임이 있습니다. 유명한 게임이죠. 스타듀 밸리.
아, 이게 처음 나올 때 스타듀밸리랑 비슷하다고 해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전혀 다른 게임이에요.
예. 네. 네, 그냥 그래픽만 비슷합니다.
스타듀밸리를 생각하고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스타듀밸리는 이제 힐링 게임인데 뭐 노가다성이 조금 있죠.
예.
농사 지면서 힘들지 않아요. 스타듀밸리는 노가다가 즐겁습니다. 근데 이거는요 진짜 가혹해요. 이 노동, 이 노동은 아, 중세시대의 묘지기들은 다들 이랬나?
너무 극악의 노동력을 자랑하는 게임이라서 피곤합니다.
<laughs> 와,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일하면서 살았나? 싶을 정도로 정말 가혹합니다. 노가다 게임을 일단 잘해야 돼요. 이건 추천이 아니라 약간 필수?
패시브로 장착이 돼야 됩니다.
네, 노가다 있는 게임을 못 하시면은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진행이 불가능해요. 직업이 묘지기라고 돼 있는데 묘지기만 하지 않습니다. 그 예배당에서 설교도 하고요. 농사도 짓는 것도 있고요. 축제 때 모두 팔 수도 있고 하여간 기타 등등 엄청 많은 일이 있고, 어, 마을도 재밌어요. 사람들마다의 스토리도 다 있고 괜찮습니다. 다만 플레이 타임을 어거지로 늘리는 이 노가다.
근데 그게 이 게임만의 특징이기도 하죠. 스팀 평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게임은 재밌지만 노가다가 짜증나는 정도다.
괴롭. 저 사람 좀 보세요.
누구야?
실제 중세시대 묘지기의 삶도 이보다 괴롭진 않을 것이다.
어, 괴롭지. 삼십구 시간이면요 엔딩 못 봤거든요.
아, 그 정도입니까?
네, 괴로워서 끝낸 거야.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퇴근하시고 이제 인디게임 어? 간단한 거 즐기고 싶으신 분들, 그럼 끝나고도 일해야지.
게임 속에서도 <laughs> 일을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신 시간은 잘 가요. <laughs> 시간은 엄청 빨리 갑니다. 자, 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게임. 하지만 추천이에요. 자, 세 번째 게임은 This War of Mine입니다.
네, this war of mine은요, 이천십사 년 일레븐 비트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전쟁 생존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이만 천 원짜리 게임인데 십사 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삼백 원에 팔고 있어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게임성도 훌륭하고요.
네.
게임이 주는 교훈과 따뜻한 감동까지 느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게임이라고 소개를 드릴게요.
이 게임이 실제 보스니아 내전을 모티브로 한 게임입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어둡고요.
전쟁을 하고 있는 와중에 동전까지 살아남는 게 목표인 단순한 게임인데, 진행하는 방식은 내가 뭐 파밍을 해서 필요한 물자를 얻고요. 같이 있는 우리 사람들을 끝까지 생존시켜서 살아남는 게 목표인 게임이에요. 여러 이제 맵들이 있어요.
음.
그 맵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내가 필요한 물자를 얻는 게 핵심인 게임인데, 맵마다 있는 엔피씨들도 다르고요.
네.
그곳에 처해지는 상황도 달라서 어떤 상황에 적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 캐릭터들이 어떤 애는 멘탈이 강하고 어떤 애는 멘탈이 약하고 어떤 애는 뭐 싸움을 잘하고, 그러니까 내 캐릭터를 적재적소에 배치를 하는 게 핵심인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디엘씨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게임은 어, War Child Charity라는 디엘씨가 있는데, 이 디엘씨는요 그냥 게임 내에 벽에 벽화가 추가돼요. 실제 아티스트들이 그, 그린 그림이 추가되는데 왜 추천드리냐, 이 디엘씨는 전액이 기부됩니다. 전쟁 고아들을 위해서.
아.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 The Little Ones라는 디엘씨가 있어요.
네.
이 디엘씨는요 일 달러만, 일 달러만 기부되고요. 뭐가 추가되느냐, 게임 내에 아이들이 추가돼요. 근데 이 애들이 보시면은
감동적이네요.
되게 쓸모가 없어요, 애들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는데 도움은 굉장히 많이 필요해.
네.
이게 얘네들은 다치면 약도 못 먹고 스스로 붕대도 못 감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다 감아주고 하고 놀아주고 해야 돼요, 애들 보면. 근데 되게 좋은 거는 내가 이제 밖에서 나갔다 오잖아요. 그럼 애들이 막 쫄래쫄래 막 뛰어가지고 뭔 일 있었냐고 물어보고, 하여간 게임의 난이도를 높여줍니다.
네.
다만 이 게임을 진행하는 나의 마음은 한결 더 따뜻하게 해주는 아주 훌륭한 디엘씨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스팀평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재미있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플레이할 수가 없어.
어, 좋은 게임이네요.
아, 갓게임은 맞는데 좀 점점 질린다. 칠십육 시간 하셨는데 칠십육 시간 하기 진짜 힘들어요, 게임은.
아무래도 볼륨이 큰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게임의 난이도가 엄청 어려운 게 아니라서 몇 번 하면은 게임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은 쉽게 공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번째 게임은 abzu입니다.
네, abzu는요, 십육 년도에 자이언트 스퀴드, 대왕 오징어에서 개발한 수중 탐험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이만 천 원짜리 게임인데 십사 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공식 한글 지원은 안 되지만 굳이 한글 지원이 필요한 게임이 아닙니다. 그래도 필요하다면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고요.
네, 한글은 사실 필요 없어요. 처음에만 메뉴 화면과 그리고 나오는 애들의 이름, 그러니까 생명체들의 이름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바다 생물의 종류.
그런, 음, 그런 게 이제 필요하시면은 한글인데 굳이 뭐 필요 없으시면 안 써도 되고요.
그냥 잠수복 입고 바다를 돌아다니는 게임입니다.
네, 딱히 게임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것은 없고요. 수집 요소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경치 보시면서 힐링하는 게임입니다.
네. 파스텔 톤 색감이나 그래픽, 사운드가 굉장히 훌륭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힐링을 원하시는 삶에 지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 되겠네요.
그냥 물속을 유영하면서 네, 마음을 달래봅시다.
음, 아까 뭐 퇴근하고 잠깐 하실 게임 필요하면은 graveyard 하셔서 일하지 말고 이거 하시면은 플레잉 타임 물론 짧습니다.
<laughs>
다만 좋은 경치 구경하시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겠네요. 스팀 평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삶에 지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들 좋아하시네.
볼 건 다 봅니다.
스크린샷을 사백 장 넘게 찍었다. 두 시간 만에.
볼 건 다 봅니다. 아름다운 배경음악, 상상력을 자극하는 서사, 바다의 광활함을 느낄 수 있는 그래픽.
어, 힐링 게임, 최고의 힐링 게임.
이거는 쟁여놓고 심심할 때 가끔 생각나면 들어가도 되죠.
네.
자, 다음으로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릴 텐데 험블 번들에서 받을 수 있는 에이지 오브 원더스 쓰리입니다. 이 게임은 특이한 게 받으시면은 곧장 스팀 라이브러리에 추가를 하셔야 돼요.
네.
파기됩니다. 키가 며, 며칠이 지나면.
아, 키가 기간이 있는 거구나.
네, 어, 기간이 조금 짧아요. 일 일 정도까지면 끝날 것 같은데 그 안에 빨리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Divide by Sheep인데 이 게임은요 오월 십사일까지 받을 수 있고요. 뭐 강 건너는 게임 같아요. 양, 양 늑대 뭐 이런 거 괜찮아 보입니다.
네.
재밌어 보여요. Fearless Fantasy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볼 때는 약간 모바일용으로 만든 것 같은데 어거지로 피씨에 이식한 느낌? 모바일 게임을.
무서워요. 저 뭐예요?
네.
<laughs>
네, 어거지로 피씨에 이식한 느낌이라 아, 딱히 막 손이 가는 게임은 아니에요. 어쨌든 오월 십사일까지 무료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 주에 매주 할인 게임과 무료 게임 세 개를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매주 할인 영상으로 찾아오고요. 험블번들 봄맞이 할인 영상을 올릴 계획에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다음에 다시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